이거 언제 육 단계로 가는 거지? 아니 도대체 언제 넘어가는 거야? 빨리 육 단계 보고 싶은데. 아니 그리고 이 게임 좀 꼴받는 게 구리가 너무 많이 나와. 구리 혐오 X? 아 저건 진짜 동의를 못하겠다. 숨을 쉬지 말라고 하면 어떡해요. 너무하네 진짜. 어 근데 곰, 곰이 이거 먹나? 아니 님들 이거 드심? 안 먹네. 야 너희도 여기 친구 만들어줄게. 놀고 있어. 안 죽었어. 살아있어. 어? 이거 봐 이거 봐. 아래로 위로. 어? 한 바퀴 도네. 얼마나 신났으면은 어? 빙빙 돈다 그냥. <laughs> 물 위에 뜬다고요? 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숨 쉬러 잠깐 나온 거야. 물고기도 숨을 쉬어야 돼가지고. 대박이죠? 어? 어 다음 탄이다 다음 탄. 음 오션. 어 모래 나왔다. 어? 거북이를 주네? 아 잠깐만, 야 니가 나오면 어떡해. 아니 얘네 어쩌라고 이걸 이렇게 줘. 아! <laughs> 죽었다. 아, 안돼 내 오징어. 일단 방, 발광 먹물 먹물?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이거? 발광 먹물. 경찰청 철창살은 최 쇠철청상창징. <laughs> 근데 저거 발음하기 어려워. 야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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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 연어 연어. 여기는 이제 연어 양식장. 절대 뭐 새로 만들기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저희가 딱 연어 자리다 그냥. 어? 어, 어 안녕하세요? 왜 안 때리시지? 너, 너희 어디 가냐? 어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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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미쳐가지고 누굴 때려? 아니, 아울로트를 때린다고? 내가 눈앞에 있는데? 아니, 뭐하는 녀석들이지? 아, 좀, 아, 같은 테마로 나오라고! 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개빡치네. 얘는 뭐 어떻게 생긴 거지? 야, 내가 원블록 하면서 도자기 모양을 이렇게 많이 알아갈 줄은 몰랐네? 아니, 이게 도자기 모으는 게임이야, 원블록이야, 뭐야, 이거? 아, 아, 잠깐만, 야, 미안. <laughs> 잠깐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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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자, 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만. <laughs> 먹어달라고요? 보고를? 근데 이걸 먹을 수가 있어?
야, 하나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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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존내 센데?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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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세, 이거? 어, 어, 멀미나, 멀미나. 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<laughs> 어씨, 뒤질 뻔했네, 미친. 맞습니까, 순발력? <laughs> 마약 체험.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. 복어 먹으면 피가 반칸 남아요? 아, <laughs> 그래? 아, 존나 당황했네. <laughs> 어쨌든 살았죠? 아니, 거북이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. 아니, 거북이 핵가족 되겠어. 그만 줘. 어머나. 어, 잠깐만, 자자자자자자, 비상! <laughs> 잠깐만. 어, 어, 잠깐만. 야, 야, 우리 동물들 공격하면 안 돼. 야. 어, 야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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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? <laughs> 아니, 거기로 가시면 어떡해요? 네, 어쨌든 물리쳤습니다. <laughs> 개같이, 개같이 물리쳤네요. 어, 오케이. 우리, 우리의 성과. 오케이. 엘더가드는 별거 없네. 야, 근데 계속 오션이 이런 식이면 보스까지 뭐 그냥 가겠는데? 어, 어 잠깐만. 야, 돌고래를 주면 어떡해? 아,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라. <laughs> 아니, 돌고래를 주면 어쩌라는 거야? 아니, 진짜 어이가 없네. 어, 다이아 게이드? 짜자잔. 착용식을 해볼까요? 따다단. 근데 나중에 쓰죠. <laughs> 인스타용, 인스타용으로다가 이거는 지금 쓸 게 아니야. 자, 사진 찍을 때만 꺼내서 찍어야겠다. 육천 원 이제 달달하게 받고 <laughs> 내일부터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면은 어, 딱 좋을 것 같긴 하다. 아, 근데 그건 너무 얍삽하잖아. 제가 그렇게 얍삽한 사람으로 보입니까? 어, 정정당당하게 해야지. 공격하라! 공격하라! 어, 잠깐만, 화살이 없는데? 한 마리씩 잡아야겠다. 어어어어 어어어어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물어! 얍삽이라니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죽여, 죽여, 죽여! 어, 그렇지. 물어, 물어, 죽여! 찢어! 그렇지! <laughs> 왜 이렇게 잘 싸우지? 얘 고기 줘야겠다. 끄덕, 끄덕. 꼬리 보니까 피 많이 까진 것 같다고요? 꼬리를 보고 에이치피를 짐작을 할 수가 있어? 어, 그러네? 헐, 개신기야. 어, 이런 게 있었어?
마크 시작할 때 다 배우는 내용이라고요? 초보 가이드 때 잤냐고요? 초보 가이드가 어딨어 이딴 게임에. 아니 아니 이딴 게임이 아니라. <laughs> 야, 그럼 교대하자. 너 나와. 다음은 네가 활약을 해줘야 돼. 알겠어? 나 봐. 나 똑바로 봐. 어허, 나 똑바로 봐. 다음엔 너가 활약해야 돼. 알았어? 아, 이거 농작물 망가지잖아. 야, 미치겠네. 아, 바닥에다 물을 만들어줘야 되나? <laughs> 아, <laughs> 진짜 개빡치네 진짜. 아, 야, 밭으로 옮기자. 안 되겠다. 어쩔 수 없다 진짜. 이렇게 된 김에 여기는 다 수조로 하겠습니다. 인갑이 이거 모자 말고는 딱히 쓸데가 없나? 거북이 등딱지. 야, 나 이거 처음 봐. <laughs> 야, 이거 군인 아니냐, 군인? 누가 봐도 군인인데? 방탄모 아니야 이거? 근데 거북이를 왜 이렇게 많이 주지? 야, 이거 거북이로 부대 운용 가능하겠는데? 거북이 부대? 거북이도 은근히 세거든요? 그냥 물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? 느려서 그게 될까요? 내가 들고 가면 되지! <laughs> 거북이를 한 마리씩 던지는 거야. 이 상대방의 중요 부위에다가 던지면 되잖아. 약점에다가. 거북아 물어! 약간 바나나 폭탄 던지듯이. <laughs> 이제 요거 캐면 칠 탄입니다. 가자. 뭐야, Red Desert? 야, 너 그렇게 뛰어댕기다가 곰 우리 잘못 들어가면 찢어진다고 했다. 여우. 어? <laughs> 얘 진짜 조진 것 같은데? 야, 너 곰이랑 지금 같은 우리에 있는 거 아니? 어쨌든 살아있으면 키우는 거나 마찬가지긴 하지. 진짜 미쳤구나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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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탈자 안 돼.